뜨거운 감자 민식이법. 민식이법 바로알기 시리즈 이 편. 그럼에도 민식이법이 필요한 이유. 뭔일이슈의 민식이법 바로알기 시리즈 지난 일 편에서는 이 법의 문제점과 위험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이 편에서는 그럼에도 민식이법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식이법은 교통사고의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졸속으로 만들어진 법이라는 문제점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린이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민식이법의 취지가 훼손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법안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안전운전 의무를 소홀히 하는 운전자들을 엄중하게 처벌할 수 있다는 실효성을 갖고 있습니다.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불과 이틀째인 지난 삼월 이십칠일 포천시의 한 스쿨존에서는 시속 삼십구 킬로미터로 주행하던 차량이 만 십일 세 어린이를 다치게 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에는 전주의 어린이보호구역 도로에서 불법 유턴을 하던 차량에 치여 두 살 어린이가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본인의 부주의나 위법으로 교통사고를 낸 운전자들은 이제 민식이법으로 인해 보다 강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민식이법의 형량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경각심을 가지고 더욱 조심하게 되었다는 운전자들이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우리나라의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오이시디 국가 중 구 위 정도로 많으며 심지어 보행 중 사망자 수를 놓고 보면 사 위로 훌쩍 뜁니다. 어린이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강한 규제가 필요한 시점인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어린이의 교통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어린이 보호구역 내 운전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이고 엄격한 법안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스쿨존 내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했을 시 일반 교통사고의 두 배에 달하는 벌금 및 벌칙을 매기는데 스쿨존 내 불법 주차 시 부과되는 벌금이 약 육십이만 원으로 한국의 십이만 원보다 훨씬 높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스쿨존 내 속도 위반 시 약 육십만 원의 높은 벌금은 물론 벌점까지 부과됩니다. 더 나아가 사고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스쿨존의 교통규칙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이에 맞게 관련 설비까지 갖춘 나라도 많습니다. 일본은 스쿨존의 범위가 반경 오백 미터로 우리나라보다 넓으며 제한속도 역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낮습니다. 미국은 제한속도가 한국과 동일하나 통학버스가 정지했을 때는 통학버스 뒤쪽에 따라오는 차량은 물론 반대 차선에서 운전 중인 차량도 함께 정지해야 합니다. 독일은 학교 주변 신호등의 녹색 신호가 끝나고 삼에서 사 초 후에 적색 신호가 들어오며 이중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고 도로 폭을 줄여서 감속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에서는 학교 주변 도로에 방지턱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학교를 포함한 어린이의 모든 활동 공간을 홈존으로 지정하고 차량 통행을 아예 금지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를 살펴보니 우리나라에서도 단순히 형량을 높이는 것을 넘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민식이법은 주차장 내 미끄럼 방지에 관한 하준이법과 함께 어린이 생명안전법의 물꼬를 트고 어린이의 안전에 대해 논의할 수 있도록 했다는 점에서도 의의가 있습니다. 민식이법에는 분명히 치명적인 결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 법은 어린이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자 교통사고 없는 안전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전제조건이 되어줄 것입니다. 법안 자체에 대한 건설적인 비판은 필요하지만 법안이 발의된 배경까지 비난하는 등 본질을 왜곡하는 행동은 삼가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비판받고 있는 민식이법이 진정 국민을 위한 어린이 안전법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개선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마지막 삼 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